좋으신가요? 응? 케어 받으니 좋으신가요? <laughs> 막 만져도 좋아해. <laughs> 이래도 좋아? 장미야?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 슉. <laughs> 귀여워. 슉. 귀여워. 장미야, 너는 왜 이렇게 망가뜨려도 귀여워? 응? 이렇게 막 망가뜨려도 왜 귀여워? <laughs> 까마귀 같아. 너무 귀엽다. 장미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까마귀 만들기. 장미 까마귀 만들기. <laughs> 왜 이렇게 화나 보여? 됐다. 원래 장미로 돌아왔다. 장미 아빠 차 온다. 부릉부릉 온다. 안 돼. 장미야. 장미야. 장미야, 가지 마. <laughs> 올라가 빨리. 장미야, 아빠. 장미야. 올라가. <laughs> 차 우리 우리 차라고 그냥.
들어올래? 들어와.
우리 차라고 안 피하고 그냥.
야, 들어와. 들어와, 일리.
<laughs> 놀랬어.
들어와.
인사하는 거래 저게.
너 우리 인사해? 응.
<laughs> 엄마한테 그냥 머리를 들이미네.
마갈량이 장미.
<laughs> 뭐, 혼자 뭐 하는 거야?
이거 이거 누구야?
<laughs> 혼자 뭐 하는 거야, 쟤? 응, 먹었어.